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행복한 삶의 기준은 현재의 나 자신에게 지금의 나는 행복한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언제든지 예라는 대답을 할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이 질문에 예라는 답변이 나오려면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야 망설임 없는 답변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전부터 저는 제 자신에게 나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되게 자주 던졌던 것 같아요. 사실 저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내가 살아가는 삶이 행복한 삶인지 불행한 삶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실 것 같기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항상 돈이 많으면 행복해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백만장자도 자기만의 고충이나 걱정이 있다는데 이런 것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내가 가지지 못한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보며 저 사람처럼 되면 삶이 행복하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 분명히 돈이 많으면 행복한 게 사실이에요. 왜냐면 돈이 있어야 의식주를 할 수 있고 내 삶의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돈이 많으면 행복하다라는 말에 지금의 저 역시 완전히 부정하진 않아요. 근데 과거의 저와 지금의 저에게 나는 지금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과거의 저는 예라고 대답을 못했지만 지금의 저는 망설임 없이 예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현재 저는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하지만 과거에는 타인의 삶과 나 자신의 삶을 비교하며 끊임없이 저렇게 되어야 한다라고 제 자신에게 채찍질을 했었지만 지금은 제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고 제가 하고자 하는 것에 시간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에 대한 가치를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보다 뛰어난 타인의 삶을 바라보며 나 자신의 행복은 뒤로 한 채 이 세상을 살아가요. 근데 제 개인적인 주관은 내 삶의 행복이 1순위가 아닌 타인의 삶이 1순위가 되면 그때부터 사람의 삶은 불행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목표가 되고 동기부여가 되는 것은 좋지만 그 이상의 의미부여를 하게 되면 나 자신의 삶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자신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의 삶은 행복하신가요? 만약 이 질문에 답을 하기가 어렵다면 여러분들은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인생이란 건 나 자신이 만들어가고 살아가는 것이지 다른 누군가가 대신 살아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족할 만큼의 행복한 삶을 살려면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나이가 20대 중후반 정도가 되면 간간히 타인의 장례식에 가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장례식장에 갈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사람의 인생이란 건 참 한순간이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껴요. 분명히 돌아가신 분도 삶의 목표가 있었을 거고 무언가를 향해서 간절히 달려나가고 있는 사람이었을 텐데 그 사람의 꿈이 한순간에 무너져버리는 걸 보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일 당장 죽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실 건가요? 아마 본인이 간절히 원하고 바래왔고 꿈꿔왔던 무언가를 하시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생각들처럼 사람의 삶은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사람의 삶은 당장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몰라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항상 자기 자신을 부정하며 나 자신을 위한 삶을 마음속에 품기만 한다는 거예요. 저는 20대의 절반 이상을 돈에 미쳐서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30대가 되고 저의 20대를 돌아봤을 때 제 20대는 절대 행복한 삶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단 한순간도 저를 위해서 시간을 보낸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행복한 삶의 기준은 현재의 나 자신에게 지금의 나는 행복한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언제든지 예라는 대답을 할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이 살아가려면 돈, 인간관계, 연애, 기타 등등 필요한 것들이 많이 존재하지만 행복의 기준을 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의 삶이란 걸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꿈꾸는 행복한 미래도 현재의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행복한 미래와 조금씩 가까워질 수 있어요. 이 영상을 통해서 부디 과거의 저처럼 시간을 헛되게 쓰지 마시고 현재의 삶을 소중하게 보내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